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화성태안3지구 B-3블록 공공분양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근본 것은 본청약에 해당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분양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전청약 당첨자는 7월 17일자 월요일자에 있고 특별공급이 7월 18일 화요일에 있겠습니다. 일반 공급은 7월 19일에서 20일 수요일에서 목요일 사이에 진행이 되고 당첨자 발표일은 8월 4일 금요일에 있겠습니다. 청약은 LH 청약센터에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모집공고 살펴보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7월 7일 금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근본 공급되는 공급주택은 국민주택이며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제한사항이 있는데 재당첨 제한은 10년간, 전매 제한기간도 3년간 있겠습니다. 이것은 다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진행이 되겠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서울, 인천, 경기에 거주하는 성년자인 무주택 세대 구성원에게 1세대 1주택 기준으로 공급하게 되겠습니다. 우선 공급 순위를 보면 화성 1년 이상 계속 거주자한테 30% 배정하고 경기도 6개월 이상 거주자한테 20%, 나머지 수도권의 50%가 공급이 되겠습니다. 입주자로 선정될 경우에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부터 입주 시까지 무주택 세대 구성원 자격을 유지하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공급 대상별 입주자저축 및 자산, 소득, 세대주 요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세대주 여부를 확인하는 걸 보면 신청자 본인이 노부부양 같은 경우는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과거 주택 소유 여부에 대해서 보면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세대 구성원 전체가 혼인 기간 내에, 그 다음에 생애 최초 같은 경우는 세대 구성원 전체적으로 과거 주택 소유 이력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그리고 입주자 저축을 보면 기관 추천이라든지 다자녀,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6개월이 경과하고 6회 이상을 납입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생애 최초라든지 노후부양 우선순위 1순위 같은 경우에는 12개월이 경과하고 12회 이상 납입해야만이 대상이 되겠습니다. 생애 최초 같은 경우는 선납금 포함해서 600만원 이상이어야 되겠습니다. 소득 같은 경우를 보면 다자녀 가구 다자녀 가구 같은 경우는 세대 월 평균 소득이 120% 이하인 자야 되겠고, 신혼부부는 월 평균 소득이 130% 이하인 자, 배우자가 소득이 있는 경우, 즉 맞벌이 같은 경우에는 140% 이하야 되겠습니다. 생애 최초는 소득 기준 130% 이하, 그 다음에 노후부양 같은 경우는 120% 이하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산, 부동산이라든지 자동차, 요거 대상이 되는 게 다자녀 가구라든지 신혼부부, 생애 최초, 노후부는 해당이 되는데, 부동산은 2억 1,550만 원 이하야 되겠고, 자동차는 3,683만 원 이하 해당이 되겠습니다. 1순위는 가입기간이 12개월이 경과하고 매월 약정 납입일에 월 납입금이 12회 이상 경과해야 1순위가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는 화성 태안 3지구 B3블록에 들어가겠습니다. 규모를 보면 총 15개 동 688세대 중에서 사전청약이 448세대가 이미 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공공분양이 240세대가 진행이 되는데 특별공급이 168세대, 이주 대책 대상자 이 한 건 포함해서 168세대고 일반 공급이 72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26년도 2월이 되겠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전체 84 타입인데 84A 타입이 618세대로 대부분을 차지하고 84B 타입이 27세대, 84C 타입이 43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84A 타입 5층 이상에서 최상층까지 보면 분양가격이 3억 9,879만원, 확장비 820만원, 총 분양가는 4억 699만원이 되겠습니다. 84B 타입 같은 경우는 4억 237만원, 84C 타입은 4억 232만원이 되겠습니다. 여기에는 확장비만 포함되어 있고 모두 기본형으로 산출을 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